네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어, 사월 이십이일인데 오늘 우리 전 회원들 하나님길 이호로 상한가를 났고요. 어, 오늘은 제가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소중한 주식 기법에 대해서 어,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다행히 또 저희가 그 유튜브 방송을 한 지 한 삼 주가 넘었는데 이제 사천 시간을 돌파했다고 하네요. 이제 어, 회원들이 순식간에 한 삼 주, 사 주 만에 천팔백 명, 그 다음에 사천 시간이라는 게 좀 남들 전문가라든가 다른 분보다 세 배 이상이 빠르답니다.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들께 이제 그만큼 호응이라든가 마음을 얻었고, 전국에서 또 뭐 제주도에서 미국에서도 전화오고 난리가 아닙니다. 그래서 오겠다는 사람도 많고 뭐 회원가입하겠다는 사람도 많고 너무 좋아요. 그래서 기분이 좋고, 어, 자연 이 최명성 소장이 이십 년 동안 산전수전 공중전을 세 번 겪어가면서 어, 쌓았던 그런 기법이나 노하우 또 모든 걸 다 드리겠습니다. 이 시간을 걸쳐서 다 드릴 테니까 대신 전 국민에게 소문을 내야 됩니다. 또 제목이 아주 좋은데 그 주식을 뭐 앞으로 뭐 이제 일주일, 이 주 또 한 달, 두 달 하신 분도 있고 뭐 이십 년, 삼십 년, 오십 년 하신 분도 있고 뭐 다 별의별 사람 다 있겠지만 어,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기법입니다. 또 주식을 하려면은 어떻게 보면 주식의 입문서인데 이렇게 말하는 전문가가 없더라고요. 근데 제가 자신 있게 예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 그 제목은 주식을 하신 분, 뭐 전문가든 개인이든 할 것 없이 자주 좀 다들 들어주시고 또 주위 사람에게 좀 소문을 냈으면 좋겠어요. 그렇죠. 모든 게 그 인간이 먼저 돼야 뭐 주식을 하든 말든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렇죠. 인간 안 되는 사람이 뭐 대통령을 하면 뭐하고 장관을 하면 뭐하고 뭐 재벌 하면 뭐, 뭐 하겠습니까? 그래서 주식하는 사람도 또 뭔가 기본 인격은 갖춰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십 년 동안 하면서 했던 노하우를 바로 오늘 이를 통해서 공개를 할 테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제가 이십 년 동안 그 주식을 배우면서 많은 그 산전수전 공중전을 한 세 번 겪었고, 저 나름대로는 또 주식을 배우기 위해서 어, 초창기 한 오 년 동안은 발바닥이 땀나도록 많이 뛰어다녔습니다. 또 전국의 유명한 고수도 한 일곱 명 정도 제가 만나러 다녀갖고 다섯 명한테는 거의 사사를 받았어요. 한 육 개월 밑에 거의 육 개월 정도 있으면서 사사를 받았고, 그분들한테 갖다 준 돈이 오천만 원이 넘어요. 솔직히 수강비 오천만 원 넘습니다. 그래서 아마 대한민국에서 저처럼 돈 많이 갖다 주면서 또 고수 찾아다니면서 배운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. 솔직히 말씀드려서 열 명 중에 한 명 들어요. 솔직히. 또 가서 고생도 많이 했고 또 배우러 갔다 이억 오천을 까먹었어요. 그러니까 도합 고수들 쫓아다니면서 그분들 수강비 오천만 원 갖다 주고, 또 고수가 또 하나만 잘해 다 잘한 건 아닙니다. 뭐 어떤 사람은 우량주를 잘하고 어떤 사람 또 답, 뭐 잡주를 잘하고 어떤 분은 코스닥을 잘하고 어떤 분은 뭐 단타를 잘하고 하는데 갑자기 시장이 바뀌어버리면 그 사람들도 깡통을 차더라고요. 그런 걸 몇 번 봤어요. 진짜 봤기 때문에 그분 밑에 가서 배우면서 또 많은 고생도 했고 많이 또 배웠고, 근데 그 배운 게 지금은 이제 저한테 살이 되고 피가 되고, 제가 거짓말에 대한민국으로 누구랑 붙어도 종목 찾는 것도 기법, 기법이라든가 뭐 차트 보는 건 열 명 중에 한 명은 될 겁니다. 제가 아마 잘 세 명 안에 들 거예요. 솔직히 제 양심상 대한민국 주식하는 사람 다 붙자면은 한 세, 십 위 안에 아니면 삼 위 안에는 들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어, 많은 공부도 했고, 저는 제가 혼자 아니라니까요. 제가 사십오 명이랑 같이 근무를 했다니까요. 그러니까 웬만한 뭐 고수기법 다 어, 공부했고 또 사사 받았고 했는데, 어, 대한민국 최고 이론 전문가 밑에서 삼 년 있었어요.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그분이 현재 티비에서도 왕성한 활동하지만 대한민국 최고 이론 전문가입니다. 예, 그분하고도 삼 년 있었고, 어, 실제로 제가 그분하고 붙어서 종목에서는 내가 이겼어요. 그러니까, 어, 그분이 이론의 전문가래, 최고래. 그래서 그래요. 그럼 난 종목을 잘 찾습니다. 그래서 그, 그때 우리 그 사무실에 한 증인이 열대 명 돼요. 그래서 그분하고 저하고 시합을 했어요. 그래서 종목 찾기로 합시다. 그래서 본인이 종목을 열 개를 추천해라. 나도 열 개를 추천하겠다. 그래서 많이 상승한 사람이 이긴 거 아니냐. 그래서 오케이 했어요. 그래서 그 직원들 보이는 데서 오 년, 한 오 년 전에 됐을 거예요. 열다섯 명 증인이 있습니다. 지금도. 그분이 종목을 열 개 추천했고 내가 종목을 열 개 추천했습니다. 근데 결론은 제가 이겼어요. 팔 대 이로. 그래서 종목 추천은 제가 일 위입니다. 그래서 그분도 인정을 했어요. 대한민국에서 이론 최고의 전문가가 종목은 최명성을 따를, 따를 사람이 없다. 그, 그분도 인정을 했다니까요. 그래서 제가 뭐 기법이든 차트든 뭐 종목 찾기로는 제가 진짜 대한민국에서 어, 열 명 중에, 아니, 그러니까 뭐, 한 천만 명 중에서 열 명 안에 든다든지 아니면 세 명 안에는 들어요. 그건 제가 뭐 교만이 아니라 야, 양심 있는 그대로 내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, 제가 오늘은 이제 특별히 방송하는 건 뭐냐면 제 유튜브 방송이 사천 시간을 넘었답니다. 그래서 사천 시간이 넘으면 뭐 돈이 나온다고 하네요. 어, 뭐 자기가 엄청 좋은 일이죠. 생각말 뭐 로, 로또 복권 하나 <laughs> 맞는 것 같은데, 참 뭐 사천 시간이 돌파됐대요. 그래서 오늘부터 하는 것은 이제 좀 이제 매너 있게 해야 되고 뭐 돈도 나오고 또 하는데, 제가 이제 어 많은 분들이 자주 지금 이천오백 명이 구독을 하더라고요. 저도 깜짝 놀랐는데 삼 주 만에 이천오백 명입니다. 그래서 일반 전문가나 다른 사람보다 세 배 이상 앞서간답니다. 그래서 뭐 상당히 기분 좋은데, 이제 그러기에 앞서서 저도 이제 유튜브 방송 하고 싶어서 이제 주말 되면 한번 돌려봐요. 뭐 자칭 유명하다는 전문가라든가 유튜브에서 뜨고 있는 사람들 들어보면 뭐 훌륭한 내용이 많습니다. 뭐 기법도 그렇고 실전 투자도 그렇고 다 좋은데, 뭐 맨날 기법 이론 가지고 떠드는데 기본 가지고는 말 안 더라고요. 근데 주식도 기본이 돼야 돼, 기본. 그래서 기본 없이 막 뛰어다녀봤자 고생하고 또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주식에서 돈 벌려면 십 년 걸려요. 십 년. 그것도 전업으로 해서 아니면 올인하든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 십 년 이하는 나는 인정 자체를 안 해요. 그러니까 저도 많은 전문가나 누구 만나서 하잖아요. 근데 주식 투자 십 년 이하는 돈 벌었다면 운이 좋았다든지 뭐 주위 사람에서 정보가 좋았다든지 그러지, 그냥 십 년까지는 벌었다 까먹었다 계속 그러다 끝나요. 또 저 또한 그랬고, 저도 이십 년 전업했지만 누구 못지않게 많은 기법을 배웠고 또 유명한 사람 밑에 가서 사사를 받았고 다 했지만 십 년, 십이 년까지는 맨날 벌었다 까먹다 그랬어요. 옛날같이 장 좋은 날, 옛날엔 좀 주식이 단순했죠. 장도 좋았고. 근데 이제 지나놓고 보니까 아, 주식도 정도가 있고 에프엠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쉽게 말씀을 드리고, 아마 우리 실장님이 이제 제 강의를 들으면 여기 우리 실장님이 그 도표를 짱 잘 만들어놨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제 이게, 이게, 이게 유튜브 티비가 나갈 겁니다. 그래서 자, 지금부터 잘 들으시고, 어, 주식에 지금 입문하신 분들이 많아요. 제가 볼 때는 지금 전 국민 삼분의 이가 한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주식시장에 뛰어들었다고 보면 됩니다. 왜냐면 뭐 일주일, 이 주 했다 전화 요즘 한 육칠십 통 받았는데 일주일 됐다, 이 주 됐다, 한 달, 두 달 됐다는 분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. 팔십 퍼센트. 특히 대학생들 이백만 원 있습니다. 삼백만 원 있습니다. 그런 분들도 저한테 전화 와서 회원 가입했다는 분을 세 번 만났어요. 그랬을 때는 국민적인 이제 이슈가 되고 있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근데 자, 잘 들어주시고 전 국민이 제 방송 이것만은 들어줘야 되고 또 자기가 소문 좀 많이 내세요. 왜냐면 이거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. 그래서 이제 주식의 원리 이론부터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주식에는 처음에 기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기법, 뭐 돈 되는 기법, 대박 기법 있겠죠. 네, 거기에 따른 이론이 있겠죠. 그래서 이론 서적이 현재 서점에 가면 천 권이 넘습니다. 또 시황이 있습니다. 맨날 티비 보면 뭐 미국이 어쨌다, 중국이 어쨌다, 뭐 홍콩이 어쨌다, 뭐 유럽 지수가 어쨌다 그러죠. 그런 시황이 있고 또 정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뭐 시청자님 좋아하는 정보, 야 내가 누구한테 들었는데 뭐 이거 열 배 간다더라, 뭐 백 배 간다더라, 그런 정보가 많죠. 그래서 주식을 거의 보면 제가 오 년 차까지, 그러니까 어, 제 입장을 먼저 생각해 보고 또 여러분 입장에서 보면 아마 주식하는 사람들이 제일 처음에 뭐 대박 기법, 또 뭐 대박 이론, 또 시황이라든가 대박 정보를 쫓아다닐 거예요. 한 오 년간은. 아, 저도 그랬습니다. 저도 발바닥에 땀나게 쫓아다니는데 이것을 어느 정도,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기법이라든가 주식에 대한 기법이라든가 이론, 또 시황이라든가 어느 정도 정보를 내가 판단할 수 있다. 그 기간이 오 년이 걸립니다. 오 년. 근데 이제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, 어, 본인이 기법이나 이론, 시황, 정보를 마스터한들 어, 당신의 주식 점수는 삼십 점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아무리 날고 기어도 본인의 주식 점수는 어, 삼십 점밖에 안 됩니다. 제가 백 점 만점에 말 준다면, 아, 그 다음이 있습니다. 그 다음이 이제 마인드라는 게 있는데, 어, 이 쉽게 말해서 기법, 이론, 시황, 정보를 뛰어넘으면 그 다음에 주식 마인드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주식을 내가 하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주식시장에 임하느냐, 또 어떤 나만의 철학이 있느냐, 또 내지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하냐, 또 있고 가장 중요한 이제 욕심 자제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컴퓨터 네 대를 갖다 놓고 이십 년 동안 전업하는데 제 입장에서 보면 딱 팔 년이 걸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, 기법, 이론, 정보, 시황보다 중요한 게 주식 마인드입니다. 그래서 마음가짐인데 이거 갖추는데 팔 년 걸립니다. 팔 년. 근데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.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좋은 기법, 이론, 정보를 가지고 있다 한들 한 방에 가는 건 내가 너무 많이 봤어요. 그러니까 정보를 받았어. 거꾸로 받아버렸어요. 그래서 신라젠이 뭐 백만 원 간다 했는데 십오만 원에 샀어. 지금 만 원 가잖아요. 그럼 깡통 차는 거죠. 또 뭐 그런 종목이 어디 한두 개습니까? 뭐 그래서 이십 년 하면서 그런 정보주 수백 개 만났죠. 근데 정보주는 열 개 중에 두 개가 진짜고 여덟 개는 깡통이에요. 거꾸로 이용한다고요. 그러니까 이 세상에 공짜가 있습니까? 여러분, 주식을 시작하는데 여러분 뭐 언제 봤다고 여러분이 사면 열 배 간다, 백 배 가는 주식을 여러분한테 공짜로 주겠습니까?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자면 주식이 열 배 가요. 인정합니다. 열 배 가는데 여러분들한테는 다 백 배 간다고 정보를 줘요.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까요? 주식을 보다가 더블 가서 한 배, 세 배, 다섯 배, 일곱 배 가면 여러분들이 있는 돈 없는 돈 집하다가 다, 다 넣어요. 백 배 간다고 했으니까. 지금 열 배 갔는데 세력들은 일곱, 여덟 배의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온 거 알겠죠? 어, 그 주식수 세력이 다 체크하고 있잖아요. 어떤 종목에 얼마나 어디 구좌에서 누가 사는지, 뭐 삼성증권, 현대증권, 키움증권에서 막 들어온 거 알 거 아닙니까? 그러면 개인들이 전국에서 미친 듯이 수천 명이 막 사, 사들으면 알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여러분한테는 백 배 간다고 지네들은 열 배에서 팔아요. 예, 그게 정보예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, 우리 시청자님들한테는 백 배 간다고 속이고 자기들은 일곱 배, 여덟 배, 열 배에서 팔고 나온다니까요. 그게 정보라니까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정보를 주는 거지 뭐 여러분들이 이쁘고 재벌대로 절대 주는 거 없어요. 그런데 이제 착각을 하는 거죠. 어, 정보를 나만 알고 있다. 그런데 그 엄청난 무서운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정보는 제가 지나놓고 보면 열 개 중에 두 개는 맞는데 꼭 다 맞지도 않아요. 그래서 저쪽에서 열 배 간다 했는데 뭐 두세 배 가다가 이렇게 내려온 것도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그것보다는 이제 그런 걸 받았을 때 내가 뭐 어떤 기법, 이론, 시황, 정보가 있더라도 내 자신의 마인드, 철학이 없이 함부로 날뛰었다가는 거지되고 자살하는 사람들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주식 마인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런데 어, 제 경험상 보면 팔 년이 걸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다 해봤겠죠. 뭐, 뭐 기법, 이론, 시황, 정보 뭐 그거 얻으려고 엄청 노력도 하고 주말마다 강연에 세 번씩 쫓아다니고 뭐 밤마다 인터넷 뒤지고 뭐 팍스넷 들어가고 뭐 다 해봤죠. 근데 결론은 마음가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
자, 다음에 중요한 게 계좌관리입니다. 계좌관리, 돈관리. 네, 요거 하는데 십 년 걸렸는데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주식을 아무리 잘해도 돈 관리, 계좌관리 못하면 그 깡통입니다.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자면 주위에 아주 사업을 잘하는 분이 있어. 근데 뭘, 뭐 잘하는 분이 있어. 자기가 돈 잘 버는 사람. 근데 돈 관리 못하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? 나중에 다 신용불량 되죠. 거의 백 퍼센트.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돈을 막 잘 벌어도 막 흥청망청 써버리고 막 질러버리고 막 회사 인수하고 막 땅 사고 막 빌딩 사다가 자칫하면 또 사기도 당하고 또 이렇게 이번처럼 코로나 걸리면 그냥 부도 나는 거예요. 나 이번에 깜짝 놀랐는데 호텔 열 개 있는 사람이 도산, 부도가 아니라 도산돼 버렸대요. 도산. 그 막 자칫 날아가 버렸다는 뜻이죠. 그러니까 이런 호텔 하나 가지면 개인으로 봐서는 영광 아닐까요? 뭐 호텔 하나에 최소한 몇십억에서 뭐 백억, 이삼백억 했는데 열 개를 운영한 사람이 도산이 돼 버렸대요. 부도보다 더 무서운 거죠. 왜요? 코로나 때문에. 그러니까 어 뭐 아무리 뭐 주식이든 뭐 기업이든 사업이든 잘하다가도 이렇게 뭐 아이엠에프라든가 코로나라든가 또 뭐 미국발 리먼 브라더스 사태라든가 뭐 자칭 뭐 뭐 그렇죠. 뭐 돼지열병이라든가 뭐 생선에 뭐, 뭐 죽었다 하면은 안 돼버리잖아요. 그래서 결론은 제가 해보니까 계좌 관리입니다. 돈 관리. 그래서 이거 완성하는데 십 년 걸리는데 오히려 제가 생각할 때는 주식 기법 이론 시황 정보라든가 마인드보다 이 계좌 관리부터 더 빨리 배워야 돼요. 돈 관리부터. 그래서 이거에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주식으로 따지면은 백 점입니다. 아까 마인드, 그러니까 기법 이론 시황 정보는 솔직히 주식으로 따지면 삼십 점짜리밖에 안 되고, 아, 여러분이 뭐 마인드라든가 철학, 생각, 뭐 마음가짐, 욕심 자제한다면 한 칠십 점 돼요. 주식으로 따지면. 근데 계좌관리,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백 점 만점은 계좌관리, 돈 관리입니다. 진짜입니다. 그래서 어, 내가 어떤 전문가 쫓아갔는데 뭐 계좌관리, 돈 관리에 대해서 말 안 한다? 하술일 뿐이에요. 딱 까놓고 말해서. 어, 저도 전문가 생활 십이 년 하고 주식 이십 년 했지만 뭐 그 전문가가 뭐 삼십 년 했습니다. 오십 년 했습니다. 뭐 책을 천 권 읽었습니다. 뭐 하버드대 박사학위 다 좋은데 그 전문가가 뭐 계좌관리나 돈 관리에 대해서 말 안 한다? 아, 영원한 하수일 뿐이에요. 그 전문가 백날 쫓아다녀 보십시오. 돈 버나 못 봅니다. 아, 내 주위에도 삼십 년 된 전문가 엄청 많은데 그 회원들이 저한테 그래요. 돈 못 번다고. 그러니까 본 전문가, 본 전문가도 있어요. 인정할 거 인정해야죠. 근데 쫓아다니는데 손실나고 있습니다. 그런 사람도 많아요. 그래서 항상 머릿속에 주식의 백 점은 계좌관리, 돈관리다. 이런 말씀을 정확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중요한 게 있습니다. 그 다음 중요한 게 그 도표 보시면 인간관계라는 말이 있어요. 인간관계. 그 다음에 평생 있는데, 근데 제가 이제 이십 년 동안 해보면서 어, 여러분들 한 오만 명 만났어요. 솔직히 시청자님, 저 찾아오신 분 강의에서 오만 명 만났고, 어, 개인적으로 한 천 명 정도는 그냥 직접적으로 만나고 뭐 회원도 하고 뭐 이렇게 직간접적으로 거의 연결된 사람 천 명 넘게 만났는데, 어, 지금 와서 느껴보면 주식 이꼬르 인간관계더라고요. 인간. 그러니까 어, 내가 주식을 하는데 네가 어떤 사람하고 어울리느냐, 네 주위에 어떤 인간이 있냐, 어떤 사람이 있느냐, 그 사람 실력이 어떻냐, 그 사람 또 행동은 어떻냐, 그 사람이 진실된 사람이냐, 사기꾼이냐, 뭐 뻥카냐, 진짜 실력이 있냐, 날 위하는 사람이냐, 어, 때에 따라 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냐, 그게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주식을 그러니까 뭐, 뭐, 뭐 기법도 좋고 이론도 좋고 뭐 정보도 좋고 다 좋아요. 돈 관리도. 근데 결론적으로는 인간관계입니다. 그래서 아, 최명성 소장 다, 당신 보고 당신은 보면 주식에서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게 뭐냐고 생, 뭐냐고 대답을 하십니까? 생각을 하십니까? 하면 저는 백 퍼센트 인간관계로 생각합니다. 그래서 주식에 지금 입문하신 분들이 많아요. 뭐 일 주 됐습니다. 이 주 됐습니다. 한 달, 두 달, 팔십 퍼센트에 팔십 퍼센트 저한테 전화 온 거. 그래서 제가 겁이 나서 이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만은, 그래서 주식을 이꼬로 백 점 만점은 계좌관리, 돈관리인데, 어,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삼백 점짜리 있습니다. 삼백 점 인간관계입니다. 그래서 주식을 잘 하시려면 어, 여러분 사람이 물론 잘하는 전문가가 있어야겠죠. 또 잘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하는데 인간관계가 소중합니다. 그래서 어, 그 세상이 그래요. Give and take예요. 그냥 막 내 것만 막 챙기려고 하면 안 되죠. 그래서 어, 가장 제가 살아보니까 제일 짠돌이가 제일 멍청한 거예요. 제일 미련하고. 왜냐면 짠돌이 옆에는 사람이 안 가고 어, 주위에 문을 닫아버려요. 그렇죠? 아, 내가 저 사람을 백 번 만났는데 저쪽에서 커피 한 잔 안 사고 밥 한 끼 안 사고 내 것만 얻어먹으면 여러분 만나겠어요? 안 만났겠죠. 인간관계도 똑같아요. 주식도 똑같다고. 그러니까 주고받으면 돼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저쪽이 나를 정보를 가르쳐주든 뭐 기법을 가르쳐주든 뭐 수익을 내주면 가만히 있지 마세요. 그러니까 밥이라도 한 끼 사주든지 뭐 떡을 사주든지 봉투에 오만 원, 십만 원을 담아주든지 그런 게 있어야 된다 이거죠. 그러니까 주식도 give and take인데 주고받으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저는 뭐 누구를 만나든 뭐 대한민국 저 밑에 뭐 거지부터 대통령까지 누구를 만나든 제 철칙은 이제 밥을 세 번 삽니다. 밥을 뭐 식사가 되든 커피를 세 번 사는데 상당히 좋아요. 반응이 좋아요. 그리고 뭐 나한테 밥 세 번 얻어먹고 욕하는 사람 없겠죠. 그래서 뭐 그런데 근데 제가 살아보니까 인간관계 잘해야 되고 인간관계를 잘하면 먼저 줘야 됩니다. 먼저 밥을 주든 떡을 주든 뭐 커피를 주든 돈 벌었으면 한 오십만 원 갖다 주든지 뭐 돈, 어떤 사람 나 천만 원까지 갖다 준 사람 봤어요. 진짜예요. 돈 벌었다고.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평생 모셔야죠. 그렇죠? 그래서 어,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인간관계 잘하십시오. 그러니까 그 주식은 하다 보면 돈을 벌 수도 있고 까먹을 수도 있어요. 그렇죠? 신이 아닌 이상 또 코로나 때문에 이번에 삼성전자부터 뭐 현대차부터 우량주 코스닥 다 반토막 났잖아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코로나 되기 전에 어떤 사람이 정보를 줬어. 근데 반토막 났어. 그럼 완전 뭐 칼로 무 자르듯이 탁 잘라버리면 나중에 코로나가 극복되고 뭐 다시 그 종목이 더블 가면 어떡할래요?
그렇죠? 그래서 씨젠 같은 거, 뭐 수젠텍 같은 거, 뭐 랩지노믹스 반토막 났다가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뭐 일곱 배, 세 배 다 가버렸잖아요. 바이오니아 같은 거. 그거 어떡할래요? 그러니까 바이오니아를 잡았어. 근데 저도 추천했는데 이십, 삼십 퍼센트 떨어졌어. 아, 최명성 뭐 당신이 바이오니아 추천해서 딱 끊어버렸어. 근데 그거 삼백 퍼센트 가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주식을 하다 보면 돈을 벌 때도 있고 까먹을 때도 있고 손실날 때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관계는 끊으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겉으로는 정말 쌍욕 나와도, 그러니까 속으로는 쌍욕 나오고 열받아도 겉으로는 웃으면서 커피 한 잔 사고 밥 한 끼 사야 돼요. 그래야 인간관계를 좋게 해야 주식시장에서 성공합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제가 요즘 지내보니까 대한민국 국민 다 고등학교 나왔어요. 다 대학 나왔어요. 다 휴대폰이 있어요. 인터넷 있어요. 내가 아무리 그 사람 앞에서 별 쇼를 하고 뭐 겉을 가리고 해도 쇼를 해도 그 사람이요 휴대폰으로 다 물어봐요. 내 주위 사람한테 야, 최명성 그 어떤 사람이냐? 다 물어본다고. 그럼 인터넷에 알아보고, 그리고 또 대학 나왔기 때문에, 고등학교 대학 나왔기 때문에 한 뭐 두세 번 내지 한두 달 상대방 다 알 거 아니에요. 네, 그러니까 어 내가 그 사람을 이용만 하고 한 푼도 안 주고 가면요, 벌써 저쪽에서는 이미 셔터 내렸어요. 그, 그걸 모를 뿐이지 저쪽은 벌써 내 뒷조사 다 해보고 다 알아보고, 아, 최명성 저 사람이 좋으면 사겠지만 양아치다, 세상 말로 양아치다, 아, 맨날 자기 이익만 찾아낸다면 겉으로는 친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이미 셔터 내렸다니까요. 마음은 다 듣고 안 도와줘요. 그러니까 항상 드린 말씀이지만 어, 주식하기 전에 먼저 주위 사람은 인간관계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항상 인사하고 뭐 그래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왜 이 방송을 찍냐면, 어차피 저도 이제 어, 실전 투자고 또 전문가 생활 해야 되니까 영업하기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 또 해야죠. 하지만 기본은 알고 있으라 이거죠. 그래서 오늘 제가 어, 대한민국 전 국민이 알아야 되고 또 소문을 내야 되고, 어, 제목은 주식을 잘하려면 인간관계를 잘해야 된다. 이 말씀 꼭 드리고요. 또 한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절대 고집이 세면 안 됩니다. 어, 세상 말로 고집불통인데, 어, 제가 이십 년 하면서 정말 그 유명한 전문가 뭐 고수 많이 만나봤지만 고집불통, 어깨 무겁고 교만한 자치고 이 년을 못 갑니다. 이 년. 다 주위에 수천 명, 수만 명 깡통 만들고 사라지고 구속되고 뭐 그럽디다. 그리고 주위 사람들 다 피눈물 흘리고. 그래서 어, 혹시 여러분 주위에 뭐 고수나 전문가 중에 교만하고 고집불통한 사람은 근처도 가지 마십시오. 둘 다 망합니다. 어, 제일 하수입니다. 그러니까 대한민국 전 세계 가장 하수는 고집불통인 사람이다. 어, 고집이 센 사람이다. 어, 네, 그 말은 확실히 해드리고 싶습니다. 어깨에 힘주는 사람, 교만한 자. 제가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보면서 이 년 안에 전부 다 망했습니다. 왜냐고요? 그 사람이 교만하고 어깨에 힘주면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돈 많은 세력이 어떻게든 주-, 죽여버립니다. 진짜 죽여버려요. 그걸 많이 봤어요. 그러니까 나 잘났다고 막 어깨에 힘주고 교만하고 고집 센 사람은 반드시 누가 죽여도 뒤에서 죽여요. 그래서 혹시 주위에 뭐 고수도 좋고 전문가도 좋은데 고집불통인 사람, 고집 센 사람, 또 어깨가 어깨에 힘주고 교만한 사람은 근처도 가지 마십시오. 한 길어야 이 년입니다. 신문에 봐봐요. 뭐 구속되고 다 뭐 사회적 무리 이런 사람 다 교만합니다. 그래서 허다하게 와세요. 허다하게. 자, 이렇게 하시고, 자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여러분 주위 사람은 인간관계 잘하시고 계좌관리, 돈관리 잘하시고, 자, 주식을 잘하려면 오늘 제목인데요. 인간관계를 잘해야 된다. 또 고집 세면 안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자, 이제 최명성의 어, 대박 주식, 또 최명성의 바닥 탈출, 엠티엔 방송에서 최고의 인기 프로인데, 자, 대박, 어, 최명성의 바닥 탈출 잘 보시고 저랑 좋은 인간관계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